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천십오 학년도 임원들입니다. 고삼 형님 누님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어, 우리 고삼 친구들, 올바른 친구들 먼저 축하하고, 고등학교 때 신앙생활 열심히 잘해주었는데 이제 대학교 가면은 많은 어, 우리 앞에 놓여있는 문제점들, 걱정거리, 근심거리들이 있는데 어, 사랑의 교회 고등부 출신들로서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다 맡기며 여러분들이 꿈꾸고 있는 비전, 그런 꿈을 이뤄가는 모든 친구들 되기를 소망하며 축하해. 사랑한다 우리 고삼 친구들 화이팅!
어, 졸업 축하해. <laughs> 네. 내가 복장이라서 삼 년 동안 고생 많이 했고, 음, 이제 더 넓은 세계로 갈 거니까 어, 지금 고등학교 생활만큼만 하면 될 것 같아. 참 신앙 지키고 믿음 지키고 처음에 했던 것처럼 음, 우리는 말씀 가지고 나가야 돼. 말씀 절대 잊지 말자. 잘하고 축복한다. 바이바이.
우리 고삼 친구들 벌써 졸업이네. 아쉬워서 어떡해. 그동안 거북이 목사님 밑에서 훈련받느라 고생 많았어. 하지만 그 훈련을 통해서 저력을 발휘해서 있는 곳에서 빛을 발할 줄 믿어. <laughs> 너희들 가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길 바래. 화이팅! 사랑해.
안녕. 이제 고삼 수능도 끝났겠다. 그럴 때일수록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 대학부 와서도 신앙을 성숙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안녕. 어서 와.
동생들 어, 수능 보고 온다고 고생했고 어, 이제 나는 멀리 청년부에서 항상 너희들 보면서 흐뭇하게 이렇게 아빠 미소 지으면서 응원하고 있으니까 힘내고 어, 올라오면 보자. 화이팅!
얘들 안녕. 오늘 이제 고등부 마지막 예배네. 그동안 지켜줬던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계속 너의 삶을 이끄실 거라고 믿-, 기대해. 졸업하는 가운데서 아쉬운 마음도 있겠지만 그래도 기대하는 가운데서 이제 꿈을 향해 비전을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시작점이 될 거라고 생각해. 너희들이 고등부에서 신앙생활, 믿음생활, 교회 학교생활 잘한 것처럼 대학부에서도 그곳에 함께 하시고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이 너희를 위해서 기다리시고 함께 하실 거야. 대학부를 통해서도 아름다운 추억 만들었으면 좋겠다. 기다릴게.
목사님! 목사님! 여기요!
회의 가야 돼.
잠시!
회의 가야 돼, 회의.
아, 네.
네.
고삼 대 친구 졸업 영상입니다.
늦었다. 아, 졸업.
네.
잘해라. 잘 가라. 대학 가서 잘하고.
아니, 그게 아니라고요.
어, 예수 잘 믿고 술 마시지 말고 중독에 빠지지 말고 게임하지 말고 피씨방 가지 말고 예수 잘 믿어라. 나는 회의 간다. 뭐가 안 돼? 나 지금 아, 지금 진지한데 나 지금 늦었어. 나 맨날 왜 늦어서 혼나.
네, 안녕하세요. 거북입니다. 네. 아, 그래, 우리 고삼들 그동안 고생 정말 많았고, 이 거북이의 등살과 압박과 갈굼을 견디면서 강하게 자랐기 때문에 어디 가도 잘할 거라고 믿고, 대학부 가서 고등부에서 훈련받은 거 유감없이 보여줘서 정말 다르구나라는 평가를 받았으면 좋겠다. 그동안 너무 즐거웠고 행복했고,
하여튼 예수 잘 믿고 교회 잘 다니고 주일 성수 잘하고 술 마시지 말고 여자에 빠지지 말고 또 뭐 있지? 피씨방 가지 말고.
지나가다가 제대로 안 하는 거 보이면은 알지? <laughs> 죽는다. 열심히 잘해. 화이팅! 회의 간다. 안녕.
달려라.